50대인 저는 틈틈이 저만의 5분 컨택를 틈틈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주말 같은 경우는 시간이 되면 짬짬이 이렇게 5분 5종 건강운동을 합니다. 제2심장 종아리부터 허벅지, 상체 자세 교정, 엉덩이 근육, 상체 스트레칭, 좋은 백스쿼트 1분, 그리고 하체의 온전한 근력 운동을 위해서 스쿼트 30개, 코어, 복근, 전신 근력뿐만 아니라 몸의 밸런스, 그리고 척추 강화 등 너무나 좋은 플랭크 1분, 마지막 푸시업 20개까지 매일같이 그리고 틈틈이 5분 5종 건강 운동을 하나 참 쉽지 않은데, 그러나 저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어디서나 집에서 할 수 있고 잠시 휴대폰이라든지 잠시 일을 하다가 5분 정도 투자해서 운동하는 거 참 좋습니다. 여러분도 해보십시오. 저녁에도 저는 이렇게 마무리 운동을 합니다.